아이씨! <laughs> 왜 안 가, 이씨. <laughs> 빨리 가! <laughs>
왜 이렇게 성격이 더러워요?
배고파요.
나 그거 샀어. 아, 우리 박 사장님을 주려고 삼각김밥을 샀어요.
뭐? 잠깐만, 사십이 분 이천오백 원 더 주고 갈래? 아, 이게 무슨, 무슨 말이야?
당연히 오십사 분은 무료 도로지.
아, 알겠어요.
이천 원 아까운지 모르네.
<laughs> 시간을 돈으로 살 수 없어.
우리에게 남는 건 시간이야. <laughs> 야, 씨, 보인다. 안개가 진짜 심한 게 느껴져. 왼쪽이 바다인데 진짜 바다 하나도 안 보여. 예쁘긴 한데 화면에 안 담겨.
음. 그럼 날 담아!
안 돼!
<laughs>
<laughs> 저기네. 근데 안개가 너무 많이 껴서 안 보여.
음.
앞이 안 보이는디?
오.
위에 먼저 홈 맞추고.
밑에 거 올리는 거구나.
응.
많이 하면 안 되겠지?
꽉 짜면 안 풀리지.
음.
아이, 뭐, 뭐 이상한 거 달고 하는데? 뭐야? 미역이야? <laughs>
상태가 이상한 게 아니고.
혹시 김 만들려는 거야, 오늘?
그러니까. 김영식장 아니야?
우리 이제 한 두 번 던졌어. 근데 자꾸 미역밖에 안 나와.
언니.
여기 문어 많이 잡힌다는데.
근데 여기는 바닥이 너무 많이 걸려서 안 될 것 같아.
여기, 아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나 유튜브 올라가는 거야?
감사합니다. <laughs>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
원래 바닥이 없어.
포인트 이동해요.
Let's go! 두 번째 포인트.
<laughs> 두 번째 포인트는 우, 우두포 방파제? 음, 아주 좋아요. <laughs>
빡친다. <laughs> 지렁이.
그러니까.
그렇다면 다음 포인트는
<laughs>
응.
우와.
아니에요.
진짜요?
해 시기가 아니라 철이.
<laughs>
아니에요.
그러기에는 한 오월달 되면 가야 돼.
어.
이후로 아니다.
<laughs>
장마 올 그 시기 되면은 도시락 그거 물고
꼬시락이 뭐예요?
망둥어.
오.
그, 그 기간에 왜 싫어하는 거지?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
<laughs> 우리 보고 멍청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오늘은 포인트 체험이야. 포인트 체험. 세 군데 포인트를 확인한 거야 그냥.
사람 살려!
<laughs> 아, 춥다 추워. 네 시까지 하고 삼 분, 삼 분 뒤에 철수합시다. <laughs> 아, 추워, 추워, 추워. <laughs> 어딜까요?
저 아저씨는
어, 야, 다른, 다른 사람한테 돈 준 거 같은데, 나?
어머니 못 끼고
출발. <laughs>
저 어머니
<laughs>
이 년, 이 년 전에 왔던 곳. 숙련주기.
숭늉 해왔어?
종이컵.
아, 어.
지렁이 입맛이 없어?
맛있다.
언니 이거 같이 먹어.
그건 뭐야?
갓김치.
<gasps> 미쳤다. 갓김치에 숭늉을 가져와?
응.
어떻게 이런 꿀조합을 생각했대?
진짜?
굴렀다.
응.
우리 굴러가.
<laughs>
뭐 왔어? 뭐 왔어?
<laughs>
가는 거야. 이 동그란 건 뭐야?
아니, 얘는 왜 이렇게 맨날 잡히는 거야?
이거 오십? 오십? 아, 소연이 저 맨손으로 어떻게 저렇게 잡지?
참된 낚시인이네. 난 절대 맨손을 안 잡아.
어, 나 지금 아직까지 모르겠어.
어, 나도 아직까지는 안 되겠어.
아 진짜 언니 예전에 언니나 뭐 데리고 그 그 뭐고
아니, 지렁이 여기 너무 <laughs> S자인데?
<laughs> 극과 극 아니야?
<laughs> 짧은 거 긴 거? 약간 취향껏. <laughs> 취향껏 드세요. 긴 거, 짧은 거.
조심해라.
얘는 씹는 식감이 좋고요. 얘는 <laughs> 양껏 먹을 수 있어요.
어머나, 어머나. <laughs>
아니 여기 죽은 도다리도 있다니까?
어디?
누가 두고 갔어 여기.
어디?
아, 도, 망상어인가?
아,
아야야야.
망상어네.
아, 망상어 죽었네.
나 도다리인 줄 알았어.
아, 맞네. 죽었네.
진짜?
불가사리는 맨날 있어.
어, 골뱅이.
골뱅이가 왜 지렁이를 먹어?
우와. 이거 솔빈이 집에 가져서 삶아 먹어.
골뱅이 무침.
그래.
이거 하나 갖고 무슨 골뱅이.
언니 일단 나도 우리가 나중에 아무것도 못 잡을 수도 있잖아.
그러면 얘 운명, 운명에 맡기자.
이건 도대체 어디에 놔둬야 돼?
여 놔둬서 여 있으면 될 거야.
어.
너무 근데 <laughs>
와, 불가사리 떼마시고 이거.
미안해.
뭔데 또 불가사리 나와. 아니 불가사리 세 마리째야. 오 진짜? 오 진짜?
아니 바닥이 걸린 거.
아 뭐야 왜 기대하게 만들어. <laughs> 아 또 불가사리야. <laughs> 아 진짜.
아니 바닥에 박혀있어.
아 나 웃기네. <laughs>
너 누구야? <laughs> 불청객. 전환! 지렁이 내놔!
<laughs>
너 뭐, 중간이야?
<laughs> 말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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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야 불가사리 모아가지고 말려가지고 딱지치기 해도 되겠다.
<laughs> 지렁이 이렇게 줄넘기 <laughs> 줄넘기 되겠어. 도다리 어딨어 도다리? <laughs> 도다리 좀 주십시오. 잘하자 잘하자.
하나는 먹고 가야 되는데.
더 하나 하나 둘 셋. 야! <laughs>
<laughs>
도다리 잡게 해주세요. 어떤 일본에서 낚시한 아저씨가 이렇게 하더라고.
응.
음! <laughs> 달고 달고 짭짤하고 고소한 맛.
<laughs> 꿈 꿨어? 어? 어? 뭔가 팽팽한데? 솔빈아? 아 없어? 불가사리야? 아씨.
문어야 문어.
뭐래? <laughs> 눈도 마탱이 갔어 이제?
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.
<laughs>
등들이 다 보여주고.
어. <laughs>
애기들 피카츄 좋아하잖아.
음, 맛있어.
왕관이다.
뭔데 뭔데? 와 미쳤다.
우와, 불가사리의 달인 아니가?
와. <gasps> 진짜 크다.
왕 크다.
걸린 거야? 걸린 거야 잡힌 거야?
불가사리다 불가사리입니다.
제발.
얘에게 희망을 줘. 일단은 힘.
움직임이 없어.
아씨! <laughs>
야,
아, 진짜 미치겠네. 정말?
진짜 찐이다. 맞다, 맞다.
물고기야?
물고기다!
와! <laughs> 드디어! 와! <laughs> 역시 솔빈이 할 줄 알았어. 예! <laughs>
나야!
골뱅이랑 사이좋게 있어. <laughs> 믿을 건 너밖에 없다고.
칠만 오천 원치 잡아야 된다고.
<laughs> 치마 오천 원치 잡으려면 여기서 못 떠나. 내가 봤을 때. 여기 일주일 있어야 돼. 왜 있어?
어, 잡았다.
어! 어! 우와! 낚시왕!
어, 씨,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
배 뜨라, 배 뜨라.
<laughs> 우와! <laughs> 어!
다 빨리 일로 다 가.
우와! 우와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멍청아!
괜찮아, 천천히.
<laughs> 아이, 바보야!
다 걸렸다.
바보야! 그래, 급하게 하지 말란 말이야.
아이고, 멍청이.
<laughs>
씨, 불가사리.
<laughs> 야, 이러면 우리 기록이다. 불가사리 열여덟 마리야. <laughs>
한 마리만 더 좀 쉬면 안 됩니까? 한 마리만. 망상어다.
와! 망상어야?
그냥 망상, 망상어. 아, 망상어 같은데?
우와.
망상어다.
와, 진짜 예쁘게 생겼다, 근데.
언니, 나 감았어. 기다려봐. 내가 또 잡아줄게. 아니야?
얼, 삶는다고?
물에 삶으면 되잖아.
저 한 마리만?
어.
별론데?
어때? 저기 <laughs> 물도 있는데.
<laughs> 저기 오늘의 조과 소박하다.
트링.
잘 가라.
망상어 나중에.
가라. 노래미 너는 와라. 너는 뒤졌다.
골뱅이는요? 골뱅이.
잠깐. <laughs> 골뱅이 어디 있는데? 아, 여기.
골뱅이. 골뱅이 먹어야지. <laughs>
<laughs>
젓가락 꼭, 꼭 근데 세 개씩 필요해. <laughs> 젓가락 한 개만 있어도 되는 거지.
안 돼.
생각보다 많이 나왔잖아.
지금 아홉 시간 해서 여덟 시간 해서 이만큼 여덟 점.
야, 손, 손해 아니냐?
한 시간에 한 점이야 지금.
손해 아니냐?
어, 먹고 탈라면은 고소 가능하나?
안 되지.
<laughs>
나에게 맡겼잖아. 소중한 한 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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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
어떤데?
음.
회맛인데?
음, 부드럽네.
응.
음, 맛있어요.
음!
<laughs> 음, 나쁘지 않아.
음, 음, 괜찮아. 음, 다 먹었어.
음, 어어.
음.
가자, 가자, 가자. 와우.
재밌었다.
응.